오케이, 시작.
기대하시라.
후회하게 될 거다. 곧 끝내주마. 고통을 선사해주마. 하찮은 존재는 살아갈 가치가 없다.
날 꺾을 수 있는 놈만 덤벼! 누가 최강인지 똑똑히 가르쳐주마!
몰아붙여! 끝내줄게.
박살 내주게!
바쁘다 바빠! 몸이 열 개라도 부족한걸?
<laughs> 당신의 끝은 제 손으로.
이런 박살 내주게! 어디 실력 좀 볼까?
잘 가라.
계획에 방해되는 건
금방 끝나겠는데.
새로운 벌레가 나타났네요.
팔천. 빗나가면 사천.
아무짝에도 쓸모없군요.
야, 최대한, 최대한 때려, 최대한. 어떻게든 최대한 때려야 돼.
까불지 마!
아, 잡았다. 휴.
힘껏 저항해봐라.
사고가 날 뻔했어. 아, 이건 야타가 저항을 해야 되는데?
운명에 대항한 자의 만류. 저저를 느껴보거라.
아, 저항 못했네. 이러면 좀. <laughs>
아직 살아있었네? 걱정하지 마. 눈은 감겨줄게.
邪魔しやがって。勝手に諦めんな。まだまだ勝負はついてねえだろうが。
자, 그럼 한번 놀아볼까?
건방지군. 너 따위에게 내가 패배할 것 같나?
やんのか？
귀찮아. 야! 이건 몰랐지?
감히 내게 싸움을 걸다니.
등가교환 나간다! 야, 등가교환 나갔다. 바람이 잘 가라.
재미있겠어.
짓밟아주지.
아, 기절 지우고 강부를 못 지웠어. 어, 이건 조금.
맛있어 보이네. 안타까워라.
邪魔しやがって。格の違いってやつを見せてやる。
어서와, 나의 왕국에.
이거 야타 때리겠지?
천천히 즐기다가.
어라, 엘비라를 때리네?
귀찮아. 마음에 들어. 괴로운 그 표정.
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나 보군. 자비를 베풀기 너무나 무가치한 존재군.
아, 이게 안 죽어?
발버둥 치는 모습이 꽤 재미있었어.
아, 이 라운드요? 밀림 저거 일 라운드에 쓴 거예요.
너한테
어이, 씨발, 존나 빠르네! 가 아니라 내 나골이 느린 거야.
받아? 서비스야.
<laughs> 네.
참 귀찮은 나를 만났다는 건
아, 이 깜짝 놀랐네, 생각해보니까. 나 나골 이백삼십삼이었어. 아, 병신.
자네의 끝을 의미.
아니, 나골을 누가 이백삼십삼으로 써.
내 마음도 편치 않네. 억울해 말.
어? 저항하지 않았어, 얘? 아!
후한 무치한 무레배군요.
이게 말이 되냐고!
무로, 무시, 무. 상대할 가치가 없군요.
아, 씨발, 조졌네. <laughs>
방랑 거참일 뿐입니다.
잠깐이면
<laughs> 이거는 내 잘못이야. 낙월템을 너무 너무 개판으로 줬어.
가로막는 적들을 파멸과 공포로 물들여라.
이백팔십 따찌는 딜이 뜨기는 해요?
무릎 꿇는
肩慣らしにはち ょうどいい。
이거 잡을 수 있나?
全力で行く。
반각이 없기는 한데?
引き下がらないなら灰になってもらおう。
아, 이거 못 잡을 것 같은데? 아, 잡았는데 신이네?
저런 놈은 내가 약 당신의 운이 어디까지일지.
아니 근데 그 따슈에 이백팔십, 아니 이백팔십을 찍을 정도면은
재미있겠어. 급한 건 당연해서
그거 날아오주면 훨씬 좋지 않아요?
천천히 끝내지.
왜 굳이 따찌한테 그렇게 좋은 템을.
도와주.
감히 내 물건을 훔치다니.
어, 야 잠깐만, 이 기절이든가?
간이 단단히 부었군.
아, 어차피 나 얘는 해제 안 되긴 해.
승부다.
어디로 갈까?
まだだ。
하?
어, 얘 용, 용샤는 좀 빠른 것 같은데?
버릇을 고쳐주겠습니다.
お前の力量は完全に受けてみろ。
아직 살아있었네? 여기
手加減なしだ。
죽는 게 소원이야?
집중해라.
잘했어요.
야!
난 무너지지 않는다.
야, 용양성은 적중이 높나 보다. 나 엘비라 저항 그래도 이백인데?
どっちが上か勝負だな。
제법 귀엽게 노는군요.
저거를 적중을 챙긴다고 용샤를?
이번 점괘는 어떨까요?
얘, 쟤 솔직히
명제의 경각이라는
아, 용샤룬 쟤 굳이 적중을 챙길 필요가 있나?
二度と逆ら えないよう 地獄を見せるとしよ
어차피 얘 강화효과 해제 하나 보고 쓰는 거 아닌가?
う。遅い。
음...
黒煙に包まれ燃え尽きるがいい。
어, 단단한데?
도둑질의 대가로 네 녀석의 간을 받아가지. 버릇을 고쳐주겠습니다.
저항하는데? 그냥 우연이었나? 저항하는데? 우연이었나 보다. 뭐 가끔 저럴 때가 있기는 해. 대항잔이 될지 개조잔이 될지. <laughs>
퍼랜드의 영광을 위해 모든 걸 바쳐.
아, 밤릴리가 빨라봤자 어차피 베니마루는 추가 턴을 넣어주면 무조건 턴을 뺏는다.
과연 닿을 수 있을까?
뭐야, 밤릴리 좀 빠른데?
헛된 꿈을 꾼 자들은 말로가 비참한 법이지.
<laughs> 근데 스데무.
お 前の力量は完全に見切った。
이거 일단 이걸 먼저 잡고.
負ける戦いはしない。
消えろ。ベルフレア。
저런 놈은 내가 약이.
음, 너는 이거 쓰지 말고.
맛있어 보이네.
잠깐만. 이거를 삼수를 지를지. 이거 삼수질로도 안 죽을 것 같지 않아? 그래, 안 죽을 것 같아. 일단 평타 치자.
뭐하니?
甘いな。
어, 나이스!
보여줄까?
때가 됐다.
저도 좀
이러면 얘기가 다르지.
그대의 눈치를 봐주지요.
이렇게 될 줄은 몰랐네?
저런 흉계로군요.
どっちが上か受けてみろ。勝負だ。
재미있겠어.
마음에 들어.
괴로운 그 표정. 승부다.
내가 갈게.
まだだ。
나도 할 수 있어. 버릇을 고쳐주겠습니다.
어, 야, 근데 이거.
귀찮아.
이런 건 싫지.
이건 몰랐지?
야, 얘 신이면 나 그 사고다.
무릎 꿇려주마.
보여줄까?
하!
수급을
신이가 아니라 그냥 사고 났는데? <laughs> 아! 아, 이거 베니마루로 쟤를 잡을 게 아니라 적을 먼저 잡을걸.
목숨을 넘길 수는 없.
아씨.
이 땅의 진정한 주인 앞에 무릎 꿇을지어다.
<laughs> 이거 잠비 맞는데? 잠비야! 흡! 아, 빗나갔다. 후!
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? 아무래도 이 세계에 네 자리는 없겠어.
ちょっと厄介な相手だな。 지쳤어?
아, 회피를, 회피를 훔쳐갔는데?
俺の仲間に手を出すのは許さないぞ。
아! 음!
맹세. 그 아이를 지키겠다고.
어차피 도발은 안 걸려. 나 얘도 저항이 백오십쯤 되거든?
어디 한번 달려볼까?
이거 받고 하면은? 이걸로 이거를 밀고
언제까지 버티나 보도록 하지.
만 구천, 만 팔천 정도 달겠네.
패배를 안겨주지. 점점 불타오르는데.
자체 저항이 구십이에요. 구십.
너 마음에 들어?
구십이고 이거 버프 받으면은 오십 퍼센트 추가니까 백사십팔 퍼센트인가?
나かなかやるな。귀찮으니까 한 번에 덤벼.
그럴 거예요 아마. 이거는 얘를 잡자 그냥.
더!
잠비가 그래도 피해줘서 다행이다. 이거 첫 턴에 잠비가 맞았으면
피하는 게 좋을
무기를 등불이여.
맞았으면은 조금 많이 아팠어.
공포는 지배를.
이번엔 내 차례. 사자는 토끼 냄새 알고 최선을 다하는 법이거든.
근데 대신에 제가 생명력이랑 이런 걸 좀 챙겨가지고 방어력이 좀 낮거든요.
이때
얘가 방어력이 지금 이천, 천, 천팔백인가 천구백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? 한번 봐야 되겠다. 제 팀 바꿔줄 때가 됐는데.